자, 보죠. 뭐 이거 어렵지 않네요. 보니까. 분자를 보면 1, 2, 3, 4. 그죠? 분모는 1일 때 2, 2일 때 3, 3일 때 4, 4일 때 5예요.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분자를 n이라 하면 분모는 어떻게 되죠? n 플러스 1 이거죠? 그렇지 않나요? 그잖아요. 그 다음에 n은 지금 마이너스고요. 얘는 플러스고요. 얘는 마이너스고. 여기 플러스겠죠? 그러면? 그죠? 이렇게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가 되는 교행 분수가 되겠죠. 그죠? 자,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얼마씩 증가합니까? 우리 현재 1씩 증가하죠? 그죠? 1씩 증가합니다. 자, 보면 n은 0, sum은 0, 스위치는 0 이렇게 돼 있네요. 전부 다 초기치가 다 0이에요. 우리 스위치는 한 번은 이쪽, 한 번은 이쪽으로 가죠. 교행. 그죠? 그래서 여기는 딱 보니까 더하기 하는 곳, 여기는 빼기 하는 곳. 왜? 빼기 하잖아요. 여기 더하기 하시고요. 자, 처음에 n이 이제 1이겠죠. 1. 자, 스위치가 0이냐? 0이잖아요. 내려가죠. 자, sum은 sum 더하기 n 더하기 1분의 1이에요. 그러면 자, sum은 0이고요. 더하기 n, n 더하기 1이니까 n이 1이면 n 1이죠? 뭐 얼마야? 1 더하기 1이잖아요. 뭐 얼마죠? 2가 되잖아요. 맞죠? 2분의 1이죠? 자, 스위치는 1로 바뀌어버리네요. 자, 올라가고 n이 얼마가 돼 이제? 2가 되고요. 스위치가 0이니까, 스위치가 1이니까 여기가 아니라 1이 가야죠. 그죠? 자, sum은 sum 빼기 n 더하기 1분의 n. 그러면 빼기 n이 2죠. 그 다음에 뒤에는 n 더하기 1이니까 2 더하기 1이면 얼마? 3이잖아. 3분의 2잖아요. 그죠? 그리고 난 스위치를 얼마로? 0으로 바꿔버리네요. 자, 또 올라갑니다. n이 얼마? 3. 스위치가 0이냐? 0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가서 sum 더하기 n 더하기 1분의 n. n이 얼마죠? 3이니까 결국은 3 더하기 1분의 얼마? 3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스위치를 뭘로 바꾸죠? 자, 1로 바꾸는 거예요. 자, 계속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49일 때까지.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49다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스위치가 어디든 상관없어요. 일단 내려갈게요. 자, 49면 n이 49니까 여기는 얼마죠? 50이 되겠죠? 결국은 50분의 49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위치가 뭐 1이든 0이든 상관없고요. 자, n이 얼마죠? 49죠. 그럼 49가 49보다 작냐? 작아요? 아니잖아요. 뭐 끝나면서 sum을 출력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뭐 했던 거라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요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